불에서. 어, 빡쳤다. 결국 드래곤은 못 잡고 그냥 왔어. 아, 드래곤 너무 세. 드래곤 어떻게 잡아야 되는 거야? 저, 순한 와인 먹고 칠십오 갑옷. 갑옷 제일 비싸네. 어, 잠깐만. 좋았어. 현상금 수령 갑시다. 아, 아, 아. 자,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빡센 하루를 보람찬 하루 일을 끝마치고서 두, 어, 어디로 가야 되지? 쫙 펴면 고향의 안방.
No lollygagging. Gods gave you two hands.
이 노래 아시나요?
For a dragon to attack Kynesgrove.
신나는 어깨춤 팔도사나이.
Why there? No place safe.
어, 너야? 야, 너 되게 못돼.
Tamriel is full of wisdom and magic, if one is willing to look.
족장인데 되게 못되게 생겼네요. 얘 아닌 것 같은데? 아, 여기구나.
Few have their eyes open.
얌마! 일어나.
Business with the Jarl. I'd ask.
여기에 대한 현상금을 받아야 하오.
You've done us a great service.
여기 보상이요. 전당 바깥에 무슨 일이라 했... 백 골드, 씨! 아! 야, 내가 얼마나 힘들게 잡았는데. 백 골, 이런, 씨.
Life in Morthal has been tough lately.
백 골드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씨.
The people are on. There's news of rebellion.
제국을 향한 반란에 대한 소식이요. 그러나 밤마다 기이한 소리가 습지대에 들려온다 하오.
And then, the men simply seek wisdom.
어, 이거 퀘스트인가 보다.
Everything. That's what many here. Now some worry this wizard Falion. There's news.
야, 퀘스트 줘. 알았어.
And then, the men simply seek.
똑똑해 보는 사람이 별거 아니오.
There's news of rebellion.
제국을 향한 반란에 대한 소식. 아, 끝. 야, 아무것도 아니야.
Been heard in the marshes at night.
거지구만. 가자. 가자.
I speak
아, <laughs> 이름이 고름이래. 씨.
my hope, but instead they live in Morthal there is Rhogar's house.
너무 심했다.
My people believe it to be cursed now. Hrogar blame.
야, 알았어.
Many folk think he set
많은 사람들이 그가 직접 불을 질렀다고 생각하네.
Lust.
퀘스트 주나? 퀘스트?
The ashes were still warm when on rumor and
우리 진실을 알아냈대요.
should you prove him
자, 자네가 그가 유죄인지 무죄인지 판별하면 보상을 주지. 오케이, 알았어. 내가 판별해주지.
Hrogar's fate is in your hands.
내가 그걸 판별해주겠어. L이 아니지? J. 어? K 아니야. J. 어, 양면에 들다? 불타버린 집 조사? 어디지? 아, 집 아닌가 보다. 아, 예, 마을 아닌가 보다.
My cousin's out fighting. I most
이거 perk 중에, perk 맞나? Perk? 이게 perk 맞죠, 이게? 이게 perk 맞죠? Perk 중에 저항 관련된 perk은 없나요? 저항 관련된 perk? 그게 방어인가? 파괴, 변화, 마법부여, 재련, 방어. 방어인가?
이게 뭐야? 적의 강타를 맞게 되면 시간이 천천히 흐르게 됩니다. 적의 강타를 맞게 되면, 아, 맹렬한 일격을 사용할 수 있대. 맹렬한 일격이 뭐야? 일격으로 다섯 배 이상의 피해를 줍니다. 어, 뭐야? 에? 일격 강타 얘기하는 건가? 강타. 방패를 방어해 불꽃 서리 전격 피해가 오십 퍼센트 감. 오, 이거 괜찮다. 이거 괜찮다. 맹렬한 일격 상대 무기를 놓치기도 합니다. 방패로 막으면 전력 질주. 맹렬한 일격은 양손검은 아닌가봐요. 양손검 얘기하는 게 아닌가봐. 어, 뭐야? 아이씨. 불타버린 집을 가래요? 어, 왜 불탔네? 진짜? 어, 뭐야? 유령이야? 헬기의 유령? 누구요?
Helgi.
헬기예요. 하지만 아빠가 수상한 사람이라 얘기하지 말랬어요. 아빠가 수상한 사람 얘기하지. 나 수상한 사람 아니야. 아저씨 좋은 사람이랍니다. 사탕주가 호로가르가 너의 아버지니?
You know him?
그분 알아요?
He made my favorite doll.
아빠가 나의 가장 아끼는 인형을 만들어 주었지요.
I can't find her.
그 인형을 찾을 수가 없어요.
Are you sure you aren't a stranger?
이방인이 아는 게 퉁. 난 친구다. <laughs> 친구라고 하면 친구라 믿나봐요. 너희 집에 무슨 일이 생긴 것이니?
Smoke woke me up.
연기가 날 깨웠어요. 집은 뜨거웠고 난 무서웠죠.
It hot and scared, so I hid.
그래서 난 숨었어요. 죽었나 보다 얘가.
Then it got cold and dark.
그랬더니 점점 추워지고 어두워졌어요. 이제 난 무섭지 않아요. 죽었으니까 그렇지.
I'm lonely.
식스센스 같은 소리 하네요.
Play with
그런데 난 외로워요. 만약 그린다면 누가 불을 냈는지 말해주겠니? 좋아요. 숨바꼭질 시작.
Play hide.
절 찾으면 알려줄게요. 대박.
You have to wait for nighttime, though.
장난해? 양손검으로 베어버리겠어.
You ever want to see too, and she can't come out until
우리 밤에 기다릴게요. 다른 애들이 아직 게임 중이래요. 더 필요해 무엇을 원하니?
I can't tell you.
허헛.
She might
난 말할 수 없어요. 거봐요. 그녀가 들을지도 모른다고요?
If you can find me first.
먼저 날 찾아냈다면 그러면 말해줄게요.
I
찾아내래 자기. 에? 너 어디서 찾아? 밤에 찾으라고? 아 진짜. 어두워진 다음에 헬기 찾아내기. 헐퀴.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큐 같은데. 어쨌든. 여긴 뭐니? 아, 여기 여관인가 보다. 늑지대기 여관. 물건을 팔러 왔소이다. 얘 왜 못 파는 거 아닌가요?
I, there ain't much to offer, but if you want to tell the shop,
헬기의 유령을 봤어. 그 앞사람이 살인자인 제 아버지를 교수형에 처해달라고 간청했죠.
father, best tell the Jarl.
오, 대박. 무서운 애네. 족장에게 헬기에 대해 말해주기? 어, 그렇구나. 예? 어떤 것을 팔고 있어?
Tanglehook?
아, 못 팔아. 어, 묘약. 어떤 것을 팔고 있어?
Oh, running an inn. Let's save that after.
자, 시간이 날 때마다, 어, 아무것도 안 파네. 맥주, 훈제 도살고기. 아, 필요 없는 것만 잔뜩.
Good day.
가만두지 않겠다.
Don't fret over the wound.
아, 필요 없어, 너. 저리 가.
There's nothing to fear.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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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문 열고. 스카이림으로 go go. 엘더 스크롤 식스 빨리 나와라. 어, 너 누구야?
Have you seen my mother?
I'm the best
베르노?
I'm still waiting.
warrior in Morthal.
모르탈의 최고의 전사라고. 헐.
You want me to prove it?
한번 보여줘. 맨손으로 넘길 수 있어. 백 gold 걸지.
Hundred gold, I'll take you, barehanded.
내겐 이보다 좋은 일이 많소.
Milk drinker.
저 비린내 난 놈? 이씨. 야, 기다려.
Until next time.
넌 저장하고 내가 See you next time 같은
Morthal used to... You want me to prove it? I bet a hundred gold.
받아주지.
Just your own two hands. Weapons and magic are out. Now let's see what you got.
에? 뭐야?
Come on, let's see what you're made of.
Twelve seconds on the big one.
<laughs> 욕 막해. <laughs> 일로와, one, two. 따라밤. 아, 이게 있구나. 아따. 따하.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으, 으, 다. 자, 이 맨손 전투 올리는 건가 봐요. 이렇게 해가지고. 아, 아, 따, 따. 누가 좀 말려주세요, 이 사람들. 으아, 으아. 뒤로 빠져. 마, 방어, 어, 방어 없나? 아, left right구나, 이렇게. 으아. 어, 어, 지겠다. 야, 지겠다. 빠져. 그렇지. 따하. 아, 숙련 없어요? 따하. 야, 지겠네, 이거? 야. 야, 씨, 안 되겠어. 내, 내 너한테 질 순 없다. 자, 맨손 전투는 내가 초보로. 어, 뭐야, 이거. <laughs> 에스에스님 감사합니다. 야. 야, 핵펀치를, 나 핵펀치를 받아. 나 핵펀치, <laughs> 갑자기 이겨. 갑자기 이겨, 갑자기. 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야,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어. 야, 내가 그렇게 치라고 얘기해. 어, 초보도 되겠어요? 저 호, 초보 되겠어요? 어, 으아! 으아! 자! 일로와. <laughs> 자, 중갑 방어 정도 오른다고요? 야, 날 쳐, 그럼. 날 쳐봐. 근데 오르긴 올라요? 오르는 거 맞음? 이런, 야, 일로와. 일로와! One, two!
Never should have come. Now that was a punch.
어, 뭐야. 내가 백 골드를 번 것 같군?
You're a real fighter.
뭐야? 어, 이백 gold 획득. 어, <laughs> 내가 내 강철이 필요하면 그냥 부탁해.
You ever need my stick fight?
어, 재밌는 아저씨인데? 어, 재밌는 아저씨예요? 이거 <laughs> 웃긴 아저씨네?
Morthal used to be a quiet place.
저, 무슨 일이야?
Oh, well, you know.
어? 아, 이걸 해야 뭐가 주어지는 게 있구나.
That. They haven't made me a guard, even though I've been asked.
알았어, 알았어. 따, 어? 아니야!
Got some work there.
아, 어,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너 필요 없어. 난 여자가 좋다고. 난 여자가 좋다고. 남자 필요 없어. <laughs> 아, 맨손 숙련 없어요? 아, 그렇구나.
어, 재밌네. 백 원 땄다. 자, <laughs> 설정 바꿀게요, 다시. 자, 전설 아니야. 달인. 아, 또 이거 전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버그죠? 아, 뭐야. 이상한 버그 있어. 얘 이상한 버그 있어요. 봐봐. 설정. 어, 전문이야, 왜? 달인. 오케이. 난 달인 인생. 어, 전설 너무 빡세. 이 번. 자, 퀘스트 능력은 하루 한 번밖에 사용할 수 없다고? 아무것도 안 했는데나? 자, 아, 자, 새로운 포의 힘을 사용하기? 아니야, 이거 했잖아. 잡다한 퀘스트, 양면에 들다. 족장에게 헬기에 대해서 말해주기. 가봅시다. 족장! 이리 오시오. 족장집 치고는 허접하긴 하죠. 중천보름달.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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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Hrogar.
헬기의 유령이 자신을 찾아라고 내게 부탁했소. 당신 이 전쟁의 어느 쪽을 지, 지지하오. 아, 필요 없어.
The spirit world is strong.
전쟁 같은 건. 영혼의 세계는 이곳에 강해진다네.
Look to the great down there in her.
묘지를 돌아보게 거기서 그애를 찾을 수, 아, 묘지래요? 어허. 아, 힌트를 주는구나.
Then stop wasting time.
그럼 방해하지 말게. 이런, 씨. 야, 열받, 나 열받았어. 나한테 방해하지 말라 그랬어. 이놈의, 씨.
You better get proof.
아!
Help me.
자! 어, 죽었네? 아! 고름! 얘를 죽이면 안 되나? 얘는 왜 이렇게 약해? 야, 니네 이렇게 약하면서. 고름 네 이놈! 없애주마! 고름! 어, 얘 죽이면 안 되나, 이거? 어, 세다. 이거 세다. 아하! 이슬프로? <laughs> 아, 싸우면 안 되나, 원래 여기? 자, 한 나라를 내가 멸망시키겠다. 으아! 어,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저하! 어, 죽었다. 죄송해요. 그냥 한번 해본 거예요. 못, 못 이길 거 알면서. <laughs> 자, 가겠습니다.
You better get moving.
<laughs> 그냥 한번 싸워봤어요. 네. 아슬아슬했어. 아, 우리가 싸운 걸 알고 있는 거지. 기억하고 있어. 아슬아슬했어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Dragons and what do I?
자, 묘, 공동묘지가라 그랬죠? 밤에? 밤 맞나? 딴. 공동묘지 가자, 공동묘지. 아, 밤에 안 가도 되나 보다. 공동묘지 어디야? 어두워지는, 아, 공동묘지가 제가 찾으면 되는구나. 자, 힌트 없었으면 완전 장난 아니었겠죠? 힌트, 힌트 없었으면, 속, 어디가 저기야? 아, 위병소인가? 어디가 무기 파는데요? 어두워진 다음에 가려면, 일단 이 퀘스트 좀 해봐야겠다. 뭐, 재미는 없을 것 같지만. 어, 아홉 시간 정도?
어두워진다 하면 여섯 시쯤인가? 아, 됐다. 어두워진 거 맞나? 자, 공동묘지 고고! 아, 이게, 아, 반전도 있어요? 오, 좋아. 재밌네요. 네, 이거. 일로와. 썰어주마. 나와라, 공동묘지. 집이랑 공동묘지랑 너무 가까운 거 아닌가? 어, 공동묘지인가, 여기가? 아, 그래요? 아, 들어가야 돼? 아이의 관. 작동. 아직 밤 아닌가 봐요. 오, 그래요? 그런 거 재밌죠? 길지만 지루한 퀘스트보단 짧지만 <laughs> 드라마 같은 퀘스트들이 재밌죠? 여덟 시쯤 돼야 되나 보다. 밤이 몇 시에 밤? 밤 여덟 시인가 보다. 어, 아홉 시인가 봐. 됐어. 어, 뭐야? 너 뭐야, 갑자기? 어, 뱀파이어야! 뭐야? 어, 뭐야? 에? 야, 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놀랬잖아, 임마. 너 너무 약한데? 삽 가지기?
You found me!
잘 찾아냈군요.
I was trying to find me.
릴레트로 날 찾고 있지만 거기서 날 먼저 찾아내서 기뻐요. 나도 기쁘다.
Layla's told to burn mommy and I wanted He wanted to play with me.
돈니르에게, 라엘레트에게, 어, 근데 뱀파이어들이 저렇게 나타나나 봐요. 어, 쟤 뭐야? 여기 있다.
He kissed me on the neck, and I got so cold I fired him.
돈니르, 튀는 짓거리는 혼자만 하도록
It's about you.
He let keep me, but she can't.
모르타를 안전하다고 하기 힘든 곳이야. 마이살림, 리하이어, 일로와.
Now. I'm tired.
I'm just a poor man. This
I'm gonna sleep for
아, 얘
damned war cost
a while.
따라가라는 건가?
us. Me.
따라, 따라가면 되나? 어? 라엘레트에게 물어, 에 대해서 물어보라는데?
My boy.
대답을 안 해. 아, 오면은?
Layla. She's beard.
라일레트리, 어, 그녀?
She a vampire.
얘가, 아, 얘가 라일레트였나? 헉, 대박. 내가 죽인 애네.
She's dead.
당신 아내에 대해서 말해줄 수 있을까? 내가 죽였는데.
I joined the Stormcloaks.
라일레트! 내 생각에 그녀는 스토클록에 들어간 것 같아요. 아, 불쌍한 라일리트.
Poor Layla.
아, 불쌍한 라일리트라고 얘기하는 거 보니까 무슨 그거 있잖아요. 그거 뭐 맥베스 이런 느낌이야. 당신은 그녀가 떠나기에 전 뭔가 이상한 걸 눈치챈 거 없어?
She began to spend
알바와 많은 시간을 보내기 시작했어. 알바가 누구지? 알바는 누구예요? 하지만 그러기 일주일 전만 해도 그녀는 그 여자를 멸시했거든.
despised her.
알바란 여자가 있나봐요.
The night she
사실 그녀가 사라진 그날 밤 그녀는 알바와 만나기로 되어 있었어.
Alva told me later that she never showed up.
라인라인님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네요.
I never now.
알바는 내게 그녀가 나타나지 않았다고 말했어.
나는 그들이 결국에 만났을 거라고 생각하오. 누워? 어, 어.
Think Alva?
알바라고 생각하는 건가요? 그렇게.
But that means...
그러면 그게 뜻하는 건, 어, 갓!
Ye gods! Think Alva?
알바가 뱀파이어라고 생각하는 겁니까? 어, 그치. 알바가 뱀파이어라 얘를 부른 거야. 그건 우리가 무시할 수 없는 가능성이. 가능성이 뭐지? potential인가?
No.
아니야, 당신 틀렸어. 당신이 틀린 거야.
Be wrong.
라엘리트는 늪지 밖에서 최후를 맞았을 거요.
In the I refuse to
뭔 말이지? 난 알바가 일에 관여하고 있다고 믿지 않을 거요. 아, 얘 마누라가 있는데 알바라는 애를 사랑하나 봐요.
no.
알바 편을 막 드네.
Is not what you think.
바람 폈나 봐. 얘 불륜인가 봐요? 알바랑? 이런 씨. 나쁜 놈. 나쁜 놈이에요? 그러므로 너 때려주겠다. 약하네. 어? 어, 안 죽어? 죽으라고. 죽으라고! 어, 안 죽네요, 얜. 죽는 애가 아니에요? <laughs> 죽는 애가 아니야? 죽는 애가 아니야? 죽는 애가 아니야, 얜. 죽은 건가? 이미?
I'm just a poor man.
어, 뭐, 죽는 애가 아니야. <laughs> 아, 아, 그래요?
I'd leave more power.
아, 주요 엔피씨인가 봐, 진짜? 아, 그런구나. 어, 그럼 계속 때려도 되겠네. 어, 도망간다. 아, 그래서 끝나면 죽는다고? <laughs> 아, 그럼 안 된다. 미안해요. 당신을 죽일 생각이 없었어. 안 죽여, 안 죽여. 안 죽여. <laughs> 라이, 라일리아님? 레, 라일리아, 라이아님? 어, 이 게임도 많이 하셨나봐요. 아이, 눈보라 진짜 싫어. 이거, 아우, 안 보여, 아무것도. 자, 뭘 해야 되나 볼까? 자, 알바의 집 조사. 알바. 알바가 뱀파이어인가봐. 아, 모드 깔고 놀아, 노셨어요? <laughs> 근데 거대 모드는 뭐예요? 거대 모드? 거대 모드, 거대 모드 막 그러던데? 거대 모드? 사람 커지는 건가? 커지면서 어려워, 어려워지는 건가? 알바! 어, 알바 어디야? 알바 집 어디야? 저쪽인가 보다. 난 상남자. 겨울에도 물에 들어가지. 아, 커지면서 강해져요? I am 상남자. 일로와. 어, 어, 못 들어가네, 지금? 알바의 집? 아, 엄청나게 늘어요? 알바의 집 한번 따봐야겠다. 따지나? 따면 현상금 늘어나나? 어, 안 그래도 제가 뭐 훔쳤는데, 열쇠 같은 거 훔쳤는데, 열쇠 같은 거 훔쳤더니, 추천 부탁드립니다. 열쇠 훔쳤더니, 애들이 막 왔어. 쟤 좀 제거해 주십시오. 그러면서 나한테, 어떤 애가 나를 죽이라고, 교육 좀 시키라고 막 보내, 보내고 막 그러더라고요. 깜짝 놀랐어. 자식들.
아, 따지 마요. 안 따, 안 따. 그럼 밤 될, 밤 될 때까지 기다려야 됐네? 아, 달려. 이보시오, 경비병.
God might get nervous, a man approaches with his weapon drawn.
어, 다 긴장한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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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보병, 경비병.
The gods gave you you use them both for your weapon.
신은 자네에게 두 손을 주셨지. 무기, 무기로 활용할 수 있대요? 존경한대요? 이거 안 되네? 예. 저는 순수한 사람이니, 순수 모드. 아, 모드 안 깔았어요. <laughs> 사실 깔 줄 몰랐어. 일단 안 깔고 한번 해보려고요. 예. 인터페이스는 되게 불편하다 그러시더라고요. I'm 순수. <laughs> 목소리는 그렇지 않지만 순수한 사람입니다. 돈이리의 집? 어? 돈이리의 집이래. 설치 안 했어요. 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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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이 동네 진짜. 돈니르? 여관 가겠다.
Watch the skies, traveler.
하늘 조심하시오, 여행자. 왜?
What is it?
무슨 일이야, dragon?
Dragons?
아. What is it? <laughs> 한글 패치요? 아, 한글 패치 나름, 나름 컨텐츠잖아요. <laughs> 나름 컨텐츠. 여기는 그게 없나봐요. 이 동네는. 무기점이. 무기점 못 찾겠어.
There ain't much to offer.
라일레트에 대해 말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이오? 어, 라일레트 뱀파이어였지, 아까?
She ran away when her husband Thonir was devastated.
전쟁이 시작됐을 때 그 여자는 달아났어요. 더, 전쟁이 시작됐나봐.
No, no.
그 여자 남편 돈이를 망연자실했죠.
Pretty sure she up and joined the Stormcloaks.
그 여자가 불쑥 스톰클록에 가입해버린 거라고 나는 확실히. 아, 스톰클록이랑 얘네가 전쟁하는 애들인가봐. 근데 여자가 튀었어. 스톰클록으로. 그러더니 가입했대요. 일거리를 찾고 있어. 할 만한 게 있겠어?
Take some of the Yardsmen came by and left a bounty left.
여기 이걸 봐요. 몇몇 부족 족장의 부하들이. 어, 현상수배 뒤졌선이네. 천부의 제단에 dragon 처치? 야, 장난해? 길가에 있는 dragon도 못 처치하는데?
See ya.
자, <laughs> dragon 처치하래요, 저보고. 씨유래.
Running an inn weren't my plan.
알았어. 야, 씨.
Folian decided to move here, so I joined him.
dragon 처치해주지, 내가. 얘랑 아직 안 친한가 봐? 가져가질 못해? 일로 와봐.
Folian had his work to keep him busy.
소문 있네, 소문.
Talk of a little boy in Windhelm, a apprentice
아벤투라스 아, 타, 아렌, 뭐 이렇게 quest가 많어?
This.
요새 들리는 소문.
Seen that shrine of Azura? They say the dark elves built it after they...
아주라의 성지? 대박, 씨. 어디에서 마법 더 배우냐?
Why don't you go bother the... Now there's a mystery.
이제부터 불가사의.
She ran away when the war started.
전쟁이 시작됐을 때 그 여잔, 아, 뭐야, 이거 했잖아, 이거.
Pretty sure she up and joined the Stormcloaks.
헐퀴. 여보세요?
I take what little business I can get.
저, 어떤 거 팔고 있어?
I'm grateful for that sate that appetite.
식욕을 채워줄 만한 건 어떠시오? 재료? 소금가루? 음식? 뭐 사갈 거 있나? 패치 누구 거로 하는 게 좋아요? 알려주세요.
Be
그럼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패치 어느 분께 좋아요?
he pays his bills.
뭘로, 뭘로 검색해야 돼? 어떤 것을 팔고 있어?
Now there, she ran away when the war started.
아, 이거 아니야.
Her husband Thonir was Devastated. No note or nothing.
에? 에?
I tried to explain to Lurbuk that his singing.
뭐야?
Take a look.
아, 이 클릭 미스가 엄청나, 이거. 묘약, 스크마. 아, 이거 봐. 클릭 미스 자꾸나. 그냥 이렇게 해야겠다, 이렇게. 이거.
Let's sate that appetite.
아, 클릭 미스. 음식, 재료, 타, 타버린 통가죽? 이거 다, 이거 다 저건가요? 나중에 연금 재료인가?
Until next time. You want to be careful.
일단은, 자야겠다.
The marsh is a dangerous place.
내 맘대로 자면 안 되지. 어, 자, 맘대로 자면 안 돼. 비켜봐. 비켜봐! 비키시오. 어? 누구야? 이쁜이? 아, 아니네.
Well, aren't you the handsome one?
씨. 이쁜 줄 알았네.
You and I should together.
어, 제법 미남이래, 나? 어떻게 알았지? <laughs> 여기 카메라도 없는데? 난 알아보네. 야, 저 일로 와봐. 잠깐 잠을 자고 방을 빌리고 싶소.
Something?
근데 여기 다, 애, 애들 다 똑같이 생겼어, 여자들이.
I'll show you to your room.
여자들 다 똑같이 생겼어. <laughs> 좋았어. 피엠? 에이엠, 피엠? 여섯 시간, 열 시간, 여덟 시간, 일곱 시간만 자면 되다. 아! 여덟 시간 잤다. 쭈쭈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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섯 시 좋아.
Let me know if there's anything else you need.
좋았어. 갑시다. 어, 나름 재밌어. 이 퀘스트, 자잘한 퀘스트들이 나름 재밌는 것 같아요. 하, 이 미려한 그래픽. 이천십일 년도에 나왔다고 할 수, 뭐, 미, 믿기지가 않는? 어디 집이라 했지? 알바네 집 가라 했어요, 알바? 알바 집? 여기다. 알바! 내가 왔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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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뭐야? 알바 어디 갔어? 아, 무조건 따고 들어가야 되나봐요, 여기. 야, 무조건 따고 들어가야 되나봐. 아, 저 경비병. 아, 이거 무조건 따고 들어가야 되는 퀘스트 같은데요? 왜냐면, 알바의 집 조사니까. 어, 그러네. 아, 그런가 봐요. 뒷문 없나? 뒷문. 아, 없네. 야, 뒷문 좀 만들어 놓지. 이거 근데 현상금 올라가나? 어, 좋았다. 갔어, 갔어, 갔어. 아무도 없어요? 못 딸 것 같기도 하고. 오우씨. 숙련 등급이 필요하대요. 어, 어, 뭐야. 아, 퀘스트 진행이니까 숙련 등급. 아, 제일 낮은 걸. 어, 뭐야? 어, 호로가르가 여기 있어. 내 이놈! 호로가르 내 이놈! 이거 죽이면 안 되는 건가? 어, 어, 잠깐만, 알바 죽은 거 아니야?
신사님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네. 큰 힘 강한 신사님. 힘이 세신가봐요. 조리용 냄비 사용하래. 어? 뭐 만들 수 있나봐. 조리용 냄비를 이용해 생명력을 회복하거나 다른 일시적 효과를 내는 음식을 요리할 수 있습니다. 각 요리는 스카이림 안에서 어쩌고저쩌고. 뭐 만들 수 있... 어? 토끼 뒷다리 고기! 제작할까요? 그치. 오! 반갑습니다. 아, 이게 지금 아, 무조건 따고 들어와야 되는 거였어. 아, 다 훔치기네? 아씨. 아, 소금이 있어야 돼요? 소금 구해야 돼요? 어, 잠깐만. 어? 잠깐만. 그래요? 뭐가 필요한지 한번 보고 갈게요. 아하. 아하. 역시 큰, 큰 힘, 큰 힘 강한 신사님은 요리의 달인이었어. 소금가루, 소금, 소금, 소금. 소금, 소금, 소금. 어? 안 죽이고 어떻게 해결해요? 어씨, 그럼 나가야지. 아, 밤에 와야 돼요? 저 죽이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냥 하겠습니다. <laughs> 아, 얘 자고 있구나. 밤에 오면. 얘 안 죽이면 뭐가 좋아요? 안 죽이는 거와 죽이는 거와 어떤 큰 차이가 있어요? 안 죽이는 거와 죽이는 거의 큰 차이. 만약에 큰 차이가 있으면 다시 하겠습니다. 큰 차이가 없다면 넌 죽어 마땅해. 이런 호로가르. 이런 호로가르. 아, 그리고 죽이면 끝? 아, 별 차이 없는, <laughs> 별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아, 그래도 한번 안 죽여보겠습니다. 은신 어떻게 해야 되지? 은신 올려야 된다고요? 은신 하나도 안 올려져 있는데, 나? 에프오가 저장이죠? 에프구로 다시 가자. 또 밤에 와야 돼? 난 낮에 와야 되는 줄 알고. 헤이, 반가, 반가.
Dragon to attack Kynesgrove. Why? Why?
자, 한번 해보고, 안 되면 죽이죠, 뭐. 아, 안 되면 죽여, 그냥. 좋았어.
Be careful.
Be careful은, 씨. 내가 가는 길에 네가 막아놓고 be careful이야.
What's the hurry?
여보, 지금 나한테 자꾸 그러는 거야? 이러지 맙시다, 우리. 자, 즐겨찾기 추천 부탁드립니다. 전 여러분을 계속 뵙고 싶어요. 노하하. 배 타볼까? 통통배. 타시오. 우리 오리배 타고. 아이, 밤까지 또 언제 기다려. 에이, 땅캐 하다가 밤 되면 가겠다. 아, 그래요? <laughs> 자, 아주라 성지 방문, 긴급사태, 레드가드 여성 찾기. 아, 그래요? 저 계속 뵙고 싶은데. <laughs> 그래요? 계속 뵙고 싶습니다, 전. 야, 일로 와봐. 아주라 성지, 아벤투라. 야, 엄청 많아, 뭐가. <laughs> 뭐가, 철제 단검 제작하래요? 뭐가 엄청 많은데 하나도 안 하고 있어, 지금. 알바집 조사, 궁지에 몰린지. 자, 불린 열프와 말해보래요. 불린 열프? 근데 은신 어떻게 올려요? 이렇게 하고 다니면 되나, 그냥?
이러, 이러, 아, 이렇게 하고 훔치면 되나? 훔치면 되나, 이렇게? 본심을 말씀드린 거죠, 제가. 예. 아, 은신하고 다니면 돼요? 자, 이제부터는 은신만 하고 다닌다.
I mostly deal with petty thieves.
내 업무는 주로 사설 절도나? 야, 흐얄마치 경비병 방패래. 흐얄마치는 뭐야? 아, 진짜 거지네. 횃불은 뭐야? 야, 횃불 훔치고 싶다.
Been too long since we've had a good bandit.
은신하고 달리기 안 되네? 오, 그래요? 카짓? 행상인? 카짓이라는 데가 어딘지 모르겠네. 갔었을지도 몰라요. 제 기억력이 짧아서 그래요. 자, 일단 다른 캐를 하다가 밤이 되면 다시 와야지. 자, 다른 캐, 다른 캐. <coughs> 죄송합니다. 아, 눈이 감겨야 되는구나. 아. 보고 있으면 안 오름. 이런 젠장. <laughs> 죄송합니다. 그런 거였어. 어, 헛짓 할 뻔했어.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거 뭐지? 이거 한참 전에 나왔는데. 알리크르라고 불리는 한 집단이. 이거 알리크, 불, 불리운 한 집단이 화이트런에서 한 레드가드 여성을 찾고 있다. 얘 어떻게 찾아? 얘 어떻게 찾아? 야, 너 끄고, 너 끄고. 쟤 한참 찾다 보면, 얘 한참 찾다 보면 이제 저거 뭐지? 알게 되겠지. 어? 레드가드, 어? 뭐야? 어? 뭐야? 좋았어. 자, 얼굴 흉터 있는 섹시한, 섹시한 누님을 찾으러 가겠습니다. 저 화이트런에 일단 가서. 화이트런, go go. 화이트런! 여기 아니, 미치지. 여기 있다. 화이트런. 자, 빠른 여행. 얼굴 흉터 있는 흑누나 찾으면 돼요. 좋았어. 내가 또 흑누나 킬러지 또. 흑누나, 흑누나 하면 또 접니다. 아, 근데 넓다, 여기. 어, 여기 흑누나였는데, 얘.
You're someone who can get things done.
얘 흑누나 아닌가?
I like you.
흉터. 얘는 아베니치, 일본 사람이에요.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아, 흉터가 없네.
Got some good pieces out there if you're looking to buy.
아, 아베.
More inside.
아, 그냥 돌아다니면 일단 찾을 수 있다는 거죠? 좋았어. 일단 누님, 너 아니고, 너 아니고. 어, 누님!
You should try venison. It's delicious.
아, 머리 묶어서 누님인 줄 알았어. 아니야. 어, 얘다.
Are you married?
아, 아흐람이네.
Right. Make sure you your wife with the she deserves.
어, 결혼했네. 아, 나 결혼한 거 어떻게 알았어? <laughs> 야, 대박. 게임 캐릭터도 알아봐. 내가 결혼한지.
Here you stand.